누구나 한 번쯤 읽어봤을 만한 교과서에도 실렸었죠. 어린 왕자 이야기 오늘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나를 길들여줘. 오후 4시에 내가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내가 길들인 것에 언제까지나 책임을 져야해. 이런 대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길들이고 싶은, 길들여지고 싶은, 혹은 좀 관심받고 싶은 마음을 꽉 채울 수 있는 존재가 있는지 궁금해요. 사실 시청자 여러분과 저 그리고 주식공장은 이 경제 그리고 주식이라는 콘텐츠로 꽁꽁 서로 묶여 있습니다. 묻고 싶네요. 여러분은 진정으로 주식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경제 공부가 재밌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내가 어렵게 모은 돈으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기업 정보도 매일같이 분석을 하고 뉴스도 모으고 전문가 남의 말도 조언도 듣고 애정의 싹을 잘 틔우고 있는지 궁금해요. 사실 이걸 투기로만 바라본다면 그 과정이 굉장히 건조하고 팍팍하고 때로는 삶을 타락의 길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무엇보다도 들기 마련입니다. 물론 결과로 승부를 보는 거지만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선택과 책임이 중요합니다. 그 인생 사막에 놓여 있는데 이 사막에서 여우나 장미꽃을 만나고 선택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건 결국 우리의 몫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앵커브리핑 마지막은요, 또 어린 왕자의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열어주지 않는 문을 당신에게만 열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친구이다. 주식공장은 시청자 여러분의 진정한 친구이고 싶습니다. 이상 앵커브리핑 마치겠습니다.